할렐루야. 학생이 이어폰을 학원에 두고 갔습니다. 버려진 이어폰이 주인을 기다리며 울고 있는 듯 느껴졌습니다. 주인을 떠난 이어폰은 아무런 역할도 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주님을 떠난 우리가 열매를 맺을 수 없는 것처럼 말입니다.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라. 오늘도 주님 안에서 평안하시길 기원합니다. 오늘의 말씀은 사도행전 십삼 장 삼십이 절로 삼십오 절의 말씀입니다. 우리도 조상들에게 주신 약속을 너희에게 전파하노니 곧 하나님이 예수를 일으키사 우리 자녀들에게 이 약속을 이루게 하셨다 함이라. 시편 둘째 편에 기록한 바와 같이 너는 내 아들이라 오늘 너를 낳았다 하셨고 또 하나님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그를 일으키사 다시 썩음을 당하지 않게 하실 것을 가르쳐 이르시되 내가 다윗의 거룩하고 미쁜 은사를 너희에게 주리라 하셨으며 또 다른 시편에 일렀으되 주의 거룩한 자로 썩음을 당하지 않게 하시리라 하셨느니라. 아멘. 평평한 지구학회라는 단체가 있습니다. 그들은 지구가 둥글지 않고 평평한 원반이라고 주장합니다. 그들의 주장에 따르면 평평한 지구 한가운데에는 북극이 있고 가장자리에는 남극의 얼음벽으로 둘러싸여 있다고 합니다. 그들에게 지구를 우주에서 촬영한 사진을 보여주거나 지구가 둥글다는 확실한 증거를 보여줘도 그들은 전혀 받아들이지 않습니다. 그들의 생각은 이미 굳어져 있어서 자기가 보고 싶은 것만 보려고 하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이것을 확증 편향이라고 합니다. 자기가 믿고 싶은 것만 보고 그렇지 않은 것은 아예 보지도 듣지도 않으려는 성향을 말합니다. 오늘 본문에도 확증 편향에 빠진 이들이 등장합니다. 바로 회당의 유대인들입니다. 그들은 바울이 전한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복음을 전혀 받아들이려 하지 않습니다. 바울은 구약에서 예언된 구세주가 예수 그리스도임을 구약의 말씀들을 근거로 들어 증거합니다. 먼저 시편 이 편에서 하나님이 그 아들을 낳으셨고 시온의 왕으로 세우셨음을 증거합니다. 또 다윗에게 허락한 확실한 은사를 예수를 통해 주실 것임을 이사야서의 말씀을 들어 증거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시편 십육 편의 말씀을 통해 영원히 멸망당하지 않는 거룩하신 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임을 다시 한번 증거합니다. 구약에 예언된 말씀을 근거로 삼아 계속 증거해도 그들은 전혀 받아들이지 않습니다. 여전히 세상만 바라보고 자신이 보고 싶은 것만 보려는 확증 편향 때문에 예수님을 볼 수 없었던 것입니다.
여러분은 무엇을 보고 살아가십니까? 자신이 보고 싶어하는 것만 바라보며 살아가고 있지는 않습니까? 확증 편향으로 닫혀진 시선으로는 절대 진리이신 주님을 바라보며 살아갈 수 없습니다. 보고 싶은 것만 보려는 시선을 거두고 반드시 보아야 할 진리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십시오. 우리가 주님을 바라볼 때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신 주님께서 우리의 삶을 온전하고 평안케 하여 주실 것입니다. 믿음의 주요 온전케 하시는 예수를 바라보자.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우리는 여전히 세상을 바라보며 보고 싶은 것만 보려고 합니다. 주님, 세상을 향한 어리석은 시선을 거두게 하시고 믿음의 주요 온전케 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게 하옵소서. 그리하여 오늘도 주님 안에서 소망과 기쁨 얻는 삶이 되게 하옵소서. 새 아침이 밝았습니다. 오늘도 세상 일에 지치지 않도록 힘을 주시고 사단의 권세로부터 온전히 지켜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